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콩쥐팥쥐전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콩쥐팥쥐전 너무 익숙한 작품이지만 줄거리를 먼저 살펴볼게요. 조선 중엽 퇴직관리 최만춘은 아내 조씨와 혼인하고 십 년 만에 딸 콩쥐를 얻는다. 하지만 콩쥐가 태어난 지 백 일 만에 조씨가 세상을 떠나자 최만춘은 배씨를 후처로 맞는다. 배씨는 자기의 친딸인 팥쥐만을 위하고 콩쥐에게는 온갖 구박을 다하여 괴롭히기만 한다. 배씨는 인간으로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콩쥐에게 시키지만 초월적인 힘의 도움으로 콩쥐는 모든 어려운 일을 해결한다. 그리고 증녀선녀의 도움으로 감사의 잔치에 가게 되고 잃어버린 신발을 찾은 것을 인연으로 감사와 혼인한다. 그러나 이런 콩쥐를 시샘한 팥쥐는 흉계를 꾸며 콩쥐를 연못에 빠뜨려 죽게 하고 자신이 대신 감사부인 행세를 한다. 콩쥐가 연꽃으로 피어나 팥쥐를 괴롭히자 팥쥐는 그 연꽃을 불에 태워 없앤다. 콩쥐는 구슬이 되어 친한 노파 앞에 나타나 도움을 청하고 마침내 감사 앞에 나타나 진실을 구한다. 감사가 팥쥐를 신문한 뒤 콩쥐의 시신을 연못에서 건져내자 콩쥐는 다시 살아나고 이후 감사는 팥쥐에게 엄벌을 내린다. 그러면 지문을 살펴볼게요. 감사가 연꽃을 꺾어서 방문 위에 놓았어요. 여기서 연꽃은 죽은 콩쥐겠죠. 근데 그 연꽃에서 손이 나와서 팥쥐의 머리채를 쥐어 뜯었대요. 비현실적이죠. 바로 고전소설의 특징에 해당하겠네요. 꽃이 팥쥐를 계속 괴롭히자 팥쥐가 연꽃을 불에 태워서 없앱니다. 그리고 콩쥐가 죽기 전에 알고 지냈던 이웃집 할미가 불씨를 얻으려고 감사댁에 와서 불을 떠가려 하는데 오색구슬이 있는 것을 보고 탐나는 마음에 쓸어 담아 집으로 가요. 근데 그 오색구슬이 할멈 할멈이라고 말을 하네요. 이 오색구슬도 죽은 콩쥐겠죠. 그래서 노파가 놀라지만 이내 반가워하며 콩쥐의 사정을 듣게 돼요. 그러자 콩쥐가 여차여차 하였다라고 자신의 일을 생략하여 제시하는데 이 여차여차 한 일은 바로 팥쥐가 감사와 혼인한 콩쥐를 찾아 연못으로 유인해 밀어 죽인 일에 해당하겠죠. 그리고 콩쥐는 노파에게 감사를 노파의 집으로 오게 해달라는 부탁을 하고 노파는 거짓 노파의 생일 잔치를 열어서 감사를 초대합니다. 그리고 생일 잔치에 온 감사는 짝이 맞지 않는 젓가락을 보고 젓가락의 짝 틀림을 말하니 병풍 뒤에서 콩쥐가 젓가락 짝 틀린 것은 어찌 저렇게 똑똑하게 아시는 양반이 사람 짝 틀리는 것은 어찌 그렇게 모르시오? 라고 말을 하네요. 이는 감사가 처한 상황을 자각하게 만드는 말이고 짝이 틀리다는 비유를 통해 감사로 하여금 아내가 바뀐 현재 상황을 깨닫도록 하는 말이죠. 이제 콩쥐와 감사가 대면하게 되고 콩쥐가 팥쥐에게 죽임을 당했음을 사실대로 고합니다. 이에 감사는 팥쥐를 잡아서 문초를 하고 콩쥐의 시체를 확인해요. 그러나 연습을 하려고 할 때 콩쥐가 다시 부활합니다. 이것도 비현실적인 사건이죠. 교재 수록 부분은 이렇게 콩쥐의 부활로 끝이 나네요. 그러면 사용설명서를 바탕으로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이 작품은 권선징악의 주제가 잘 나타나는 조선 후기 가정소설이다. 콩쥐가 신발을 매개로 감사와 혼인하기까지는 서양의 신데렐라 설화와 매우 유사한 서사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러나 혼인 후 콩쥐의 죽음과 부활, 팥쥐와 계모에 대한 징벌 부분은 콩쥐팥쥐전에만 나타나는데 이는 후대에 추가된 것으로 추정된다. 전래동화로 개작된 형태가 널리 알려져 있다. 주제는 계모와 계모딸 팥쥐의 괴롭힘 속에 꿋꿋이 살아간 콩쥐의 인생 역정과 권선징악. 아까 지문에서 콩쥐가 연꽃으로도 나오고 오색구슬로도 나왔죠. 변신 모티브에 해당하는 거예요. 인간, 동식물, 사물 등이 원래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거나 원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이야기 화술을 말한다. 콩쥐팥쥐전에는 변신 모티프가 포함되어 사건 전개에서 중요한 기능을 담당한다. 그래서 콩쥐가 죽어서 연꽃으로 변하고 연꽃에서 다시 오색구슬로 변하고 다시 콩쥐로 돌아왔었죠. 콩쥐가 연꽃으로 변한 거는 감사에게 다가고 팥쥐에게 복수하기 위함이었고, 오색구슬로 변한 것은 이웃 노파에게 찾아가 묘계를 전하게 하기 위함이었죠. 여기서 묘계는 감사를 노파의 집으로 오게 하는 방법이었죠. 그리고 오색구슬에서 콩쥐로 변하는 거는 감사를 만나 진실을 알리, 알리기 위한 것이었죠. 지금까지 콩쥐팥쥐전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